Gets me every time.
안녕하세요. 레트로초이입니다. 드디어 대망의 게임기 메가드라이브 미니가 발매되었습니다. 드디어 오늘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발매 전부터 되게 기다렸던 게임기인데요. 이렇게 제 손에 들어오니 기분이 너무 좋네요. 저는 토이저러스부터 사전 예약을 해서 이 소니팩과 이 공략들을 받았습니다. 이 올게임 카탈로그는 구닥동 네오팀에서 제작을 해서 토이저러스에서 구입하신 분만 주는 특전입니다. 우선 내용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올게임 카탈로그가 되어 있고요. 삼성, 되게 반가운 마크죠? 메가드라이브 미니 들어있는 42가지 게임들의 설명과 내용 그리고 평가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서 많이 보신 분들이 많죠? 꿀땀지고님, 검덤님, 랩팅님, 조기자님, 구닥동에서 아주 유명하신 분들입니다. 저도 참 좋아하는 분들인데요. 이렇게 각 게임들의 설명과 간단한 리뷰 그리고 이제 비교들이 나와 있습니다. 정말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구닥동에서 활동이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이렇게 슈퍼레딘베 미니 올게임 카탈로그입니다. 여기 제작 표지 일러스트, 해설 thank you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뭐냐면 메가드라이브미니 소니팩입니다. 와, 정말 귀엽죠? 이렇게 조그맙니다. 제가 원본팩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게 원본팩이고요. 아이고, 얘도 안 열리네. 자, 이 팩이 요렇게 되었습니다. 정말 귀엽죠? 완전 미니 사이즈예요. 거의 이 팩을 이렇게 복각을 한 거죠. 복각이 아니라 이제 미니어처이긴 한데 정말 예쁘죠? 그리고 대망의 메가드라이브 미니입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기 전에 한번 여기를 볼게요. 여기는 총 42가지 게임들이 나와 있고요. 소닉, 황금도끼, 스페이스 해리어, 뿌요뿌요, 건스타 히어로즈, 베어너클, 샤이닝포스, 또 유명한 거는 스트리트 오브 도어 무료 한글판입니다. 워낙 명작들이 많다 보니까 정말 이거 42가지 게임만 하더라도 평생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가지 더! 이 두 가지 게임은 이번에 메가드라이브 나온 신작 게임입니다. 기존에 발매되지 않았던 신작 게임이 두 개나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밀봉이 되어 있진 않고 바로 열리겠네요. 박스를 열면 이렇게 지금 처음 여는 거예요. 오늘 집에 오자마자 바로 개봉합니다. 자, 이렇게 열고 이렇게 져 있네요.
자, 이렇게 이거는 왠지 패드 같은데, 패드가 있고, 이렇게 매뉴얼이 있고, 매뉴얼은 여러 가지 영어도 있고 한문도 있고 이렇게 한글도 있습니다. 일본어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요거는 충전 케이블, 이거는 메가드라이브미니, 그리고 이거는 HDMI 케이블. HDMI 케이블은 워낙 흔한 거니까 빼놓고, 충전 케이블도 다 있는 거니까 익숙하게 빼놓고, 요거는 패드. 야, 예쁘네요. 6버튼. 6버튼이고 여기는 유에스비로 되어 있어 가지고 게임기 바로 꽂을 수가 있죠. 되어 있고, 똑같은 거가 더 들어있습니다. 하나가. 아, 두근됩니다. 처음 보는 거군요. 야, 이 16비트의 황금빛 참 멋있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정말 예쁘네요. 이런 것도 움직일 수 있고, 파워 버튼도 있고, 리셋 버튼 들어갈 수 있고. 자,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오리지널 메가드라이브하고 비교해 볼게요. 이게 오리지널 메가드라이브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메가드라이브미니. 정말 예쁘죠? 깜찍하고. 이 게임기가 시간이 지나고 기술이 발전됨에 따라서 이렇게 예쁘게 변신하였습니다. 무려 HDMI 단자를 탑재했죠. 확실히 이런 복각 게임기가 나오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옛날 게임기들을 다시 현대풍으로 재해석하면서 좀 더 기능은 좋아지고 좀 더 화질도 좋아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팩도 귀엽고요. 팩도 이렇게 귀엽죠. 이렇게 장난감 같죠? 실제로 작동하는 게임기예요. 결론적으로 이 게임기가 이렇게 다시 새로 발매가 된 거죠. 이상 언박싱을 마칠게요. 좋아요, 구독은 센스 아시죠? 레트로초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